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화물연대가 물류 운송을 전면 중단하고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최소한의 운송료를 보장하는 이른바 안전운임제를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는 건데요. 파업이 장기화될 경우 시멘트와 레미콘 업계는 물론 건설 현장도 타격이 예상됩니다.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파업에 돌입한 화물연대 소속 노동자 백여 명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노동자들이 요구하는 핵심은 화물계 최저임금격인 안전운임제 유지입니다. 현재 적용되는 안전운임제가 올해 말 일몰제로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화물연대는 도로 위 시한폭탄이라는 오명도 무리한 노동에서 비롯된다며 안전한 일자리를 만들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임금을 채우기 위해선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노동자가 생명, 생명의 위협을 받고 졸면서도 운전하고 그러니까.
겨울을 앞두고 공사를 서두르는 이른바 시멘트 극성수기에 파업으로 출하가 차질을 빚으면서 시멘트 업계는 비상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는 오늘 시멘트를 생산했으면 내일 다 나가고 없는 상황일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시기고.
레미콘 업계는 일부 물량을 미리 확보했지만 이후엔 하루 손실액이 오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 삼 일치 시멘트밖에 채울 수 있는 저장 용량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저희 레미콘이 나가야지 그 회사들 쪽에서 시, 즉 시공사죠. 일하시는 분들이 일을 할 텐데.
더욱이 다음 달 이일부터는 철도노조 파업도 예고돼 있어 물류 차질이 더 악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시멘트와 레미콘 운송에 차질이 빚어져 파업이 장기화될 경우 건설업계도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